안녕하세요, 박주연입니다. 오늘은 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주머니에는 99,900벨밖에 안 들어가요. 그리고 벨을 이렇게 꺼내봤을 때 이게 많이 뚱뚱하죠, 이거. 근데 지갑에 넣어놓고서 10,000벨만 빼면 작아요. 아이고. 10,000벨이랑 89,000벨이랑 <laughs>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. 그리고 동전은 얼마를 꺼내든 똑같아요. 그냥 9표시만 나있지 100벨은 동전밖에 안 나와요. 또 재밌는 게 있는데요. 1000벨만 꺼내놓고서 주민한테 가봐야 돼요. 여기 있다. 카일. 이 친구한테 벨을 주면 재밌는 반응을 보입니다. <laughs> 이러면서 벨을 돌려줍니다. 그리고 다른 주민은 또 다른 <laughs> 반응을 이 찍순이란 친구한테 말하면 제발 제발 왜 안 뜨지? 이거 줄게가 안 떠서 실패했습니다. 그럼 뽀야미한테 가야지. 아니요, 다른 주민이 하나도 없어요. 뽀야미 집에 있는 거 아니겠지? 그냥 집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 집에 있다. 누구지? 아, 탱크. 아, 여기 있다. 얘한테 돈을 주면 얘는 아직 한 번도 준 적이 없어요.
<laughs> 용돈을 받을 이유가 없대요. 그렇다면 친절 주민 빅토리아나 뽀야미 찾아갈게요. 티나도 있는데. 빅토리아 여기 없고, 뽀야미네 집이 바닷가인데. 여기 있다. 아, 안에 있나? 안에 있다. 뽀야미야. 자, 뽀야미한테 준을 주면 <laughs> 깜짝 놀란다. 이러면서 돌려줍니다. 그런 다음에 다른 친절 주민한테 가면 똑같은 반응을 보입니다. 그러니까 넘어갈게요. 그러면 그래, 로보한테 가볼게요. 로보가 집에 있다. 왜 다들 밖에 안 나오지? 응, 로보야.
O A A
응, 1000배를 주면 거지 취급하는 <laughs> 느낌이 드는 것 같은데요. 그 다음에 또 주민이 아, 12시 됐구나. 에? 티나네 집. 티나도 집 안에 있네. 티나는 뭘 만들고 있어요. 얘도 친절 주민이긴 한데 빨리 말을 한 다음에 벨을 주면 뽀얌이랑 똑같은 반응을 보여요. 빨리 끝내. 제발 벨 받아줘. 이렇게 벨을 건네면 아까 뽀얌이랑 똑같죠? 그러면 제가 좀 싫어하는 애만 남아서 일단 주긴 줘볼게요. 빅토리아야, 너 여기 있으면 안 돼. 일단 얘는 친절 주민이기 때문에 <laughs> 일단 얘한테 한번 <laughs> 똑같아요. 티나랑 뽀얌이랑 반응이 똑같죠? 그 다음에 쟤는 느끼 주민인데 너무 싫어. <laughs> 밀어붙인다. 잘했어. 어? 쟨 못 주네. 어차피 주기 싫은데. 쟤 자연이사 온 애예요. 제가 데려온 애 아니에요. 다시 한 번만 물어봐야겠다. 어, 나왔다. <laughs> 진짜, 얜 진짜 반응이 재밌어요. 나중에 굿즈를 사달라는. <laughs> 이 정도면 벨이 충분히 이해가 가시죠? 아니, 만약에 다른 성격의 주민이 있다면 한번 벨을 <laughs> 주보세요. 재밌는 반응이 많을 거예요.